사십팔 번 동기기의 전기자 권선법 중 단절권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 단절권. 예, 지난 예, 시간에도 단절권, 분포권 설명드렸는데요. 코일 피치가 극 피치보다 짧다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옳지 않은 것을 물어봤어요. 옳지 않은 것. 옳지 않은 것. 고주파를 제거해 기전력을 파형을 좋게 한다. 이것도 옳은 것이죠. 구리 양이 적게 든다. 이것도 맞은 것이고, 이 번 코일 끝부분의 길이가 단축돼요. 이것도 맞는 거죠. 예. 사 번은 뭐예요? 사 번. 전기자 권선의 열을 고르게 분포시켜 과열을 방지한다. 이것도 맞는 것 같은데, 그죠? 예, 이건 분포권의 얘기입니다. 이거 단절권에는 해당되는 상황이 아니라는 얘기예요. 분포권 얘기죠. 그래서 동기기는 이제 단절권과 분포권. 단절권에 대응되는 거는 뭡니까? 전절권이고, 분포권에 대응되는 거는 집중권이죠. 예, 그래서 지금 전절권과 집중권을 사용하지 않는 이유는 기전력이 조금 손상이 있다고 하더라도, 손실이 있다고 하더라도 어, 파형을 좋게 하게 합니다. 그래서 단절권과 분포권을 곱한 것이 바로 권선계수다. 그 얘기까지 했습니다. 그래서 이 식이 아주 중요한 식이라고 그랬어요. 이는 사 점 사사에 K 오메가에 F 파이 N. N은 권선수고, 파이는 자속, F는 주파수, K 오메가는 케이더블유, 케이더블유는 뭐예요? 권선계수, 단절권과 단절권 계수와 분포권 계수를 곱한 거, 일보다 작은 값이죠. 그래서 이 식이 자속에 따른 기전력을 유기하는 모든, 예, 회전기기, 정지기기 모든 게 다 대응된, 지금 발전기, 전동기, 변압기 다 이 식입니다. 예, 요 하나예요. 동기발전기에서는 이제 케이더블유라는 거를 넣은 거죠. 권선계수를 넣은 거고, 기본적으로는 이 식이랍니다. 이 식이 중요한 식이다, 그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이 식에서의 의미는 뭐냐면 이 주파수와 기전력의 관계, 자속과 기전력의 관계, 권수와 기전력의 관계, 주파수와 자속과의 관계, 주파수와 권수와의 관계 다 알 수가 있는 거예요. 여러 가지 문제 형태로 예, 출제가 되어 왔던 그 식이라는 얘기입니다.